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입니다. 수도권 인천과 경기에서 실버타운 찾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효누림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은 유료양로원 실버타운입니다. 구십구 명 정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개원한 곳입니다. 이곳은 풍산역 가까이에 있는 실버타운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효누림 실버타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사 인실의 경우 월 생활비 백사십오만 원이고요. 삼 인실은 백육십오만 원, 그리고 이 인실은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를 받고 있습니다. 일 인실의 경우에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의 생활비를 받고요. 보증금은 따로 없지만 예치금으로 일 개월치 생활비를 미리 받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영락경로원입니다. 이곳은 무료와 실비 양로원입니다. 백 명 정원이고요. 천구백오십칠 년 개원한 무료와 실비 양로원입니다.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일 아이씨 바로 가까이 있으면서 가까운 지하철역은 하남 풍산역이 되겠습니다. 영락경로원 홈페이지 모습이고요. 기독교 한경직 목사님께서 이곳을 개원하셨습니다. 총 직원은 열다섯 명이고요. 열다섯 명에서 정원 백 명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곳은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도 입소가 가능하고요. 실비 어르신들도 입소가 가능합니다. 해당하시는 분은 도시근로자 일 인당 월평균 소득액 이하이신 분입니다. 이 금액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월 생활비는 사십육만 팔천이백 원이고요. 이곳은 특징적으로 이 인 일 실 구조의 숙소에서 생활하십니다. 보통 양로원이 삼 인실, 사 인실이 많은데 이곳은 이 인 일 실입니다. 기독교 재단이기 때문에 양로원 내에 이런 교회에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요. 숙소 모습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도 용인에 있는 삼성 노블카운티입니다. 이곳은 팔백 명 정원이고요. 이천일 년 개원했는데 유료양로원 실버타운입니다. 우리나라 최고급 실버타운 중 한 개죠. 행정구역은 경기도 용인이고요. 가까이 수원 영통역이 있습니다. 삼성 노블카운티 모습이고요. 거주하시는 타워동과 리빙프라자, 스포츠센터, 너싱홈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청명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르신들의 건강 등급별로 입주 공간을 분리해서 생활하실 수 있고요. 건강하신 시니어분들은 일반 세대, 약간 불편하신 분들은 프리미엄 세대 입소하시고 몸이 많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은 너싱홈에서 생활하시게 됩니다. 비용은 좀 넓은 평형으로 따져보았을 때 칠십이 평 기준으로 보면은 부부 생활비가 오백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평수가 작은 것들은 좀 더 줄어들겠죠.
여덟 번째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만민복지타운 유료 양로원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은 육십오 명 정원이고요. 이천구 년 개원한 유료양로원 실버타운입니다. 안성에 위치하는데 이곳이 일 호선 성환역이고요. 이곳이 평택역입니다. 가까이에 있는 안성 아이씨와 남안성 아이씨가 있고요. 이 정도 위치에 만민복지타운이 있습니다. 네, 홈페이지 모습입니다. 이곳은 기초생활수급자도 입소하실 수 있고 일반으로도 입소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아홉 번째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미리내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은 유료양로원 실버타운입니다. 정원이 이백십육 명이고요. 이천일 년 개원해서 지금도 잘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천주교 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실버타운입니다. 안성에 위치하고 있고요. 동탄역에서는 오십이 분, 오산역에서 사십육 분, 안성 종합버스터미널에서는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위치해 있고요. 에버라인 용인시청, 용인대역에서는 삼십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중간쯤 위치해 있고요. 이곳은 천주교 미리내 성지 가까이에 있는 곳입니다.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전원 속에 조용하면서 휴양을 할 수 있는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은 보증금 일억 기준으로 해서는 월 생활비가 백십만 원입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을 할 경우에는 월 생활비가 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미리내 실버타운에 대해서는 공빠티비에서 조금 더 자세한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그곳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경기도 안성 브니엘 복지타운입니다. 이곳은 유료양로원 실버타운도 하고 있고요. 무료 어르신들도 입소해서 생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육십칠 명 정원이고요. 이천십오 년 설치되었다고 나옵니다. 남안성 아이씨 가까이에 있는 곳이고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다고 하고요. 이곳은 양로원과 함께 기초수급자 어르신도 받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도 포천에 있는 효담 양로원입니다. 이곳은 무료와 실비 양로원입니다. 구십 명 정원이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효담 양로원은 이 포천에 있는데 이 포천의 위치는 소홀 아이씨가 이곳이고요. 국립수목원 광릉수목원이 이곳에 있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전철역은 덕정역이고요. 효담 양로원의 홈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양로원도 하고 있고 요양원도 하고 있죠. 많은 곳들이 요양원과 양로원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양로원 구십 명 정원이고요. 요양원은 백이 명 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특징적으로 지역 무관하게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어르신들이 입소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무료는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이 무료로 할 수 있고요. 실비는 차상위와 저소득층 어르신들께서 입소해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은 무료고요. 차상위 계층이나 저소득층 어르신들은 실비 사십칠만 원 정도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곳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립니다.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복 많이 받으세요.